다음 소식입니다. 커피향이 가득한 곳에서 재즈에 복음을 담아 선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뉴라이프 재즈클럽의 공연 현장을 최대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재즈로 듣는 기독교인들에게 익숙한 멜로디의 이 곡은 찬송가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입니다. 재즈하면 떠오르는 어둡고 자욱한 담배 연기와 술은 이곳에 없습니다. 커피 향기와 재즈 선율만 가득합니다. 이곳은 새생명교회와 이한진 밴드, 로스팅하우스 가비제작소가 마련한 뉴라이프 재즈클럽의 공연 현장입니다.
크리스찬들도 이런 어떤 재즈 음악을 술이 아닌 다른 것으로 접목할 수 있을까? 커피의 향기와 어우러져서 이렇게 재즈 음악을 클럽처럼 즐길 수 있는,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만 아니라 또 non 크리스찬들도 함께 할 수 있는 어떤 공동의 모임 장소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재즈는 소통의 음악이기 때문에 이 재즈라는 장르를 통해서 이 복음을 전하고 마음 문을 여는 데에는 재즈만한 장르가 없다, 좀 이런 생각이 들어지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런 건 시도는 사실 처음이라 굉장히 생소하실 수 있는데 오히려 그 찬송가가 그렇게 작곡된 곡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해보니까 더 자연스럽지 않나, 찬양 음악이 좀 그런 생각이 들어지더라고요.
새생명교회 송호영 목사와 이한진 트롬보니스트는 재즈를 기독교 문화에 정착시키는 한편 다음 세대에게 건강한 기독교 문화를 전하고자 새생명 재즈교회를 만들고 뉴라이프 재즈클럽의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오일에는 락밴드 부활의 보컬 출신 가수 정단 씨도 특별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기독교적인 세계관, 자유나 사랑, 평화 이런 게 정말 중요시되는 그런 그 세계가 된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이게 가비 제작소, 이곳에 이런 공연장, 그 크리스천 뮤지션들이 많이 설 수 있는 공연장, 이게 생겼다는 거는 정말 의미 있는 일인 것 같고요.
뉴라이프 재즈클럽은 지난해 성탄절 첫 특별 공연에서 큰 호응을 얻은 후 지난 일월 십팔일부터 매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재즈 공연을 선보이며 새로운 기독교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문화 장르를 통해서 정말 일반 분들이 이제 오셔가지고 음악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좀 넌지시 또 소개받기도 하고, 지금 초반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제 초반이지만 반응을 좀 보면은 너무들 다 좋아하셔가지고 이게 지속적으로 계속 할 때 전도에 좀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져서 아무튼 열심히 올해 아마 해볼 예정입니다.
클럽의 번성함보다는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이 구원받기를 원하죠. 다만 이 클럽이 하나의 매개체가 정말 잘 되어서 한 영혼이라도 더 예수님을 만나게 하고자 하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